자, 그리고 자, 태민 P I 아이오님.
반가워요, 태민님.
P 오 뭐야?
야, 안녕하십니까 피 아이오님.
아,
예, 태민님 반갑습니다.
사녹 이십사 시간 빵입니다. 오면 살려 룰 아시죠 다들? 자, 그리고 원래 일 패 끝나면이긴 한데 일 패 시작으로 하시죠.
자, 선의의 경쟁 해봐요, 여러분.
거기서 내리실 거죠?
요새 트렌드인디? 어몬빌테리.
어, 안 내리시는데?
<laughs> 아, 어머 배털기! 자, 정확히 일 등입니다. 디알더블유 테피스. 아하 맞냐 마마 후요. 아하 맞냐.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 방금? 어? 어우씨.
이수도 아이고야 이게
네.
언제 들어왔는데?
아이고야.
쉽게 피웠는데.
아! 애들아 건강만 해. 아이고 아이고야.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땡이요.
나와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자, 현재 스코어 오 대 삼, 사 대 삼 대 일이네요.
<laughs>
아, 어머 배털기. 와, 진짜 판처파우스도 이게 많. 아, 진짜.
어, 언제 올랐어?
아야야야야.
태민아, 준이야, 에더야, 준이야, 태민아, 준이야, 태민아, 에더야, 준이야, 태민아, 에더야, 준이야, 태민아, 에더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애들아, 준이야, 오면 살려. 준이야, 준이야, 오면 살려. 아야,
얘들아!
태민아.
얘들아!
아이고야,
얘들아!
애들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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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이고야, 뭐야, 어디야, 저기야.
야.
이거까지 깔끔하게 칠 킬.
와.
몇 킬, 몇 킬, 몇 킬 드리실까?
<laughs>
음, 음.
삼 킬이에요, 지훈이 형님.
태민 씨는요? 태민 씨는?
저도 삼 킬입니다, 에더 형님.
아, 태민 씨가 그 오면 살려 해달라 했었나?
멤버가 되냐, 되지, 되지.
누구 하나
태민
아,
담궈달라 했었나?
씨가 오동을 살려달래요, 태민 씨를.
네, 태민 씨가 이런.
비아이오님이 자꾸 그래핑 했습니다. 저는 똑똑히 들었습니다, 에더님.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똑똑히 들었습니다, 에더님.
브래핑 안 했습니다. 누가 봐도.
비아이오님이 아까 전에 계속 그래핑하고 있었습니다. 에더님 부르면서. 저는 그냥 준이만 불렀습니다.
음.
저는.
아.
준이 이미 죽어 있었는데 준이를 불렀대요.
네. 이번 판 정말 재밌겠는걸요?
안녕하세요. 맞췄다. 어, 씨발. 이신아 어디?
아이고, 여기 꽁킬이 있었네요! <laughs> 아이고야!
어?
야, 피오님 다 잡으시네.
야!
아이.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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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아, 오! <laughs> 아이고야.
하하하하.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하하하하.
클릭이나 빨리 하죠.
하나 둘 셋 할까요?
어? 나 했는데?
네. 하나 둘 셋. 아 있다.
개똥이다.
털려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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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족. 지금 하나 넘어갔다 일자에서 핑으로. 차 탔다. 일 번 다시 둘 다 탔다.
가자. 하나, 둘, 셋.
핑 단차 그대로 일 번. 차 탄다.
붙일게.
힐인데.
단무지 세웠어. 일 번. 위치 이 층 이제 올라가.
일 층 이제 올라갔다.
계단 계단 계단.
바로 붙여보자, 형들.
원히트.
안 돼, 안 돼.
중앙 그 쪽 거실 있어 거실. 끝방으로 끝방 끝방 끝방에 있어.
어, 여기. 아,
좋았어.
네. 삼 번 담벼락 뛰어간다. 원히트.
일 층
안 돼.
부터 살려봐요.
들어온다.
피해.
부터 살려봐요. 부터 살려봐요.
먼저 살려, 일단.
네, 부터 살려봐요.
일 층.
일 층 안으로 들어와요.
잠깐만. 저 성, 삥 하나만 넣어도 돼?
철현이 형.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주방으로.
들어와요 형. 네. 나이스.
야, 앞에 차 지나간다. 저, 쫓아가자.
형들 따라와요 형들.
라면 보이지? 더블유, 더블유. 조심해라.
어 태운다. 태웠다. 어메. 아, 네, 세 명이다.
오메.
아이고 씨발. 차 뒤에 폭 가면 될 듯? 형들 와서 폭부터 까봐요 차 뒤에.
그냥 빨리 가봐요, 형님들.
네, 폭 가는.
아,
나 이거 내가 차 좀 쓸게. 야, 내가 쑤셔버릴게.
네, 뒤로 쭉, 쭉 빼고 있는 것 같아. 일 번으로. 일 번 빼고 있다.
어, 안 그렇게.
내가 쑤셔버릴게, 그냥.
두 명. 어메, 아. 형, 저 연막 치고,
나 피 좀 감고.
야, 내 쪽 올라오는 거 좀 봐줄 수 있어?
아, 연막 치고 살려줘요. 저 봐줘요. 일 번 올라가고 있어요.
아,
하나야, 하나. 둘. 하나
내 쪽 올라오는 거 좀
잡았어.
더 올라간 중.
봐줘.
일 번, 일 번.
나 삥 맞았어.
왼쪽 끝으로. 왼쪽 끝. 올라왔어.
개피, 개피.
아.
하나 더 올라간 중. 일 번 쏴줘요. 저, 철현이 형 살리고, 철현이 형 살리고. 철현이 형 살리고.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이거야.
오, 씨발, 좆될 뻔했다.
아,
좆될 뻔했어.
야, 이거 여기 한 명 매달려 있다. 뭐지? 보시 연막도 치냐?
연막 쳐. 곧.
곧 투척 던지긴 하던데.
앞에 벙커까지 가보자. 여기 앞에, 어, 그 뽀급, 뽀급 떨어져 있거든.
벙커?
앞에 뽀급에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이거 뽀급 새끼 라인, 여기. 아, 야, 먹고 있다.
차 밖에 있어. 차 밖에 있어.
지금 먹고 있다. 바퀴
빠진다.
바로 가줄게.
까볼게.
바위 깠어, 바위 깠어.
오케이.
어디야? 핑 좀.
핑, 지금 가는 중 이 번.
이 번 쪽 와봐요. 이 번 쪽 형들. 그때 비행장 가는 것 같은데? 비행장 꼬리 더 있을 것 같다 느낌이.
나 가고 있긴 해.
비행장 꼬리 들어간다.
아, 오케이. 아.
꼬리 쏜다 쏜다. 많아 많아. 나 한타 뺄게. 딱 된다. 형들 태워줘요.
타, 지현아. 지현아, 타. 운전.
먼저 차로 바로 차로 바로
저기절.
나이스 들기절. 어,
뭐야, 왜, 왜 때려? 왜, 왜 이래? 왜 이래?
야, 새끼절, 새끼절, 새끼절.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어, 나 앞으로 붙일게.
아, 바로 붙여봐요. 내가 봐, 나 차 타고 있을게.
나이스.
나이스.
야, 벙커 라인 꽉 잡자, 벙커 라인. 다시 올라가요.
확인했어.
어.
어, 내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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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워있다, 한 명은. 그거 잡아주고 오른쪽에 누워있어, 얘들아. 이 번, 이 번.
기절 기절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차로 갈려 살려봐요. 저 왼쪽 봐줄게요.
차로 살짝 왼쪽 넘, 넘기면서 봐줘봐. 얘들아.
왼쪽 내 옆집. 열 라스트 하나.
형도 차로 넘겨줘야지.
내 앞에 내 앞에 와줘봐. 내 앞에 와줘봐. 내 앞에 와줘봐.
차로 넘겨줘, 차로.
내 앞에 누워있다.
어떤 새끼 킬 뺏어갔어.
끝 끝 끝. 닦아 닦아.
끝났다.
오, 킬도 안 뺏겼다. 다행이다.
어. 집에 있다, 핑해. 씨포 없죠?
있어,
핑 찍어줄게.
씨포 있다고요?
있는데, 뛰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이거 안 죽게만, 어.
붙여봐요, 형님. 봐줘봐요.
기절도 있겠다. 와, 야, 이 새끼 내가 맞춰놔가지고 죽었다.
야, 할래?
핑집 기절이야, 핑집 기절.
확인 마.
해? 해?
일로, 일로 기어갔다.
아, 아니다. 어차피 나와야 되는데, 이거 괜히 했다가 사고 나겠다.
왼쪽 아래 치다가 일 번. 나이스 기절.
집 막을 거잖아, 어차피.
네네.
어디서 맞아.
꼭대기에서 쏘긴, 꼭대기에서 봐.
꼭대기 꼭대기.
얘네 나온다.
나이스 끝.
하나 잡았어.
내 앞에 폭 들어온다.
다 끝.
내 앞에 폭 들어와.
야, 핑해.
나무? 폭 갈게 나무에.
여기 나무 핑 이 번. 난 이 번 본 거야.
좀 얘네 넓게 있거든? 왼쪽 끝에부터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왼쪽 끝으로 형들 다 같이 가보자.
전파탑 전파탑에 둘. 전파탑 하나 기절. 하나 더 있어. 전파탑 일 번 쪽.
이게.
호구로 해도 돼. 아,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여기 나무 하나?
내가 오른쪽 각 벌려줄게.
나머지 필.
그리고 이 번, 이 번 넘어. 내 쪽.
핑나무 뒤, 핑나무 뒤.
아, 네, 뒤! 이거부터 잡아줘야 돼. 일 번.
저거, 저거, 저거 라스트야. 저거 라스트야. 저거 라스트야. 형들. 어, 그냥 푸시 가줘.
푸시 가줘 그냥.
오메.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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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핑.
아, 나 수류탄 맞 뭐야?
어디야?
이거 오른쪽 아래. 아, 이거
단차.
끝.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너만 죽었다.
아.
아, 형들!
아, 빨려가지고 좆될 뻔했다.
아, 간 쫄리네, 진짜로.
빨려가지고, 와.
그 건강만 해봐요. 무서워 죽겠으니까.
와, 존나 많다.
겹 있다. 완겹.
일 피 집 들어가 버렸다. 백업 갈게.
이거 그거 아니야, 킬렉이?
어, 뭐야, 이거.
킬렉이다, 킬렉이.
필렉이야, 필렉이.
야, 우리 뒤로 빠지자, 일로와. 다, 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그냥.
뭐야, 해적. 빼줄게요. 여기 일 번 쪽으로 가고 있거든, 태민이 형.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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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앞에 지금. 와, 바퀴 가졌다.
오메. 형, 저기 능선에 세웠다, 버스.
어, 어.
따뜻해.
하나 기다리고.
나이스. 차 세웠다, 얘들 핑.
여기.
나이스. 야, 철현이 형 혼자 저거 뭐 한다.
철현이 뒤에 버스.
바로 하자마. 철현이 형 같이. 철현이 제 앞에.
나이스.
어,
너가 저기 보고 오던가, 그냥.
뭐 해야 되는데?
형 여기 끝까지 보다 갈게. 여기, 여기 내렸다. 싸운다.
여기 싸우는 거 보고 오라고?
나 이 킬 다 먹었다.
야, 그리고 핑해. 어디 싸웠는데? 아, 여기 있다, 핑.
집에 오 탄 좀 없나? 나 오 탄 이십 발인데.
이쪽은 줄게요.
여기 싸운다. 야, 이거 지금 이 번 싸우거든. 한번 보고 와라, 얘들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형들
야.
뒤에, 우리, 우리, 뒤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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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박는다! 박았다!
아, 여기 하나.
응, 천천히 해.
Nice. Last, last.
나이스!
Nice.
나이스! 뭐야! 태민이 형, 걔 계속 조심해. 꼭대기 전에.
하나 더 박아, 하나 더 박아, 하나 더 박아, 하나 더 박아.
하나 기다려.
내가 봐, 형이 오른쪽 같이 돌아줄게.
집 뒤, 집 뒤. 집 뒤에 있어. 안에 들어. 나이스,
꼭기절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기다려, 기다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꼭. 나 터치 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그래?
야, 왼쪽에 저기 뛰어댕긴다.
형, 저 뛰어다닌다.
아,
어, 확인, 확인. 뒷각 조심해, 이거 쏠 때.
너무 넘어가지 마. 야, 이게 핑해? 아직 그대로 누워있다.
어?
야, 잡자. 누워있는 잡자.
안 보이냐?
그래갖고.
저 멀리 끝났고, 멀리 다시 하고 있네.
저 앞에 학교 찍으면서 가자.
우리 나갈게, 우리도.
야, 우리 오른쪽으로 저 미, 살짝 가야 되겠다. 야, 오른쪽으로 그냥 가자. 우리 차 타고 빨리 와봐요, 형들.
태워줘야 돼, 태워줘야 돼.
차 타고 와봐요. 오른쪽 삼 번 정리해야 돼.
차가 없어.
오케이.
야, 이거 우리 왼쪽 아래 내려가자, 그냥 이거.
형, 쟤 뺀다, 뺀다, 쟤 뺀다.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이 번, 이 번 쓰자, 이 번 라인. 그냥. 나 철현, 나 철현이 태우려니까.
어, 나 기름 다 썼거든, 이제. 천천히 갈게.
집 좀 싸울 수 있어요?
태민 형 쪽에 내.
쟤 지르는 중. 스토페
어, 철현이
철현이 머리
지르는 중, 내
뒤에.
위에.
쪽에서.
잡았어.
빼 터졌다, 오른쪽이. 어?
와우. 예, 살릴 수 있어.
차 타고 나온다.
차 타고 나온다. 야, 오른쪽 못 벌리는데?
차 타서 빨아, 차 타서 타서.
핑 찍었다 일 번.
집에, 집에 저거 담벼락 쌓을 수 있어? 나 담벼락을 지금
어, 써줘볼게, 써줘볼게. 왼쪽 차 타고 나온다. 왼쪽 차 타고 나와. 핑 일 번.
폭 까봐요. 일 번에 폭
나
바위 찍었다.
까자.
폭으로 갈게. 나 폭 많아.
폭 까자, 폭 까자. 폭 계속 까자, 형. 앞에 다 연막 치고.
간다.
야, 오른쪽 버티기만 해봐. 이거 일단 왼쪽 바위부터 잡아볼게, 우리가.
어. 기절, 바위 기절, 바위 기절.
어디 바위?
오케이.
철현이 형 오른쪽 능선 있어요. 가까운 바위 그, 그 왔던 거, 차 왔던 거.
우리 바위 계절이라고?
오른쪽에 쏜다.
어, 바위 기절 앞에. 일 번 능선 있어. 조심해.
대가리 한 대 날라왔어. 필이야? 그 누운 거?
그래서 쿠페 나온다. 오른쪽으로.
확인했고.
나 오른쪽 봐, 봐줄게, 위에서.
파, 저 쿠페 기절.
나 왼쪽에도 있다. 내 왼쪽.
확인. 오른쪽 능선 여기 일 번에 있어.
폭간 쪽에.
확인.
아, 폭, 폭 맞았다.
잡았어. 능선 잡은 거야.
괜찮아. 라스트. 라스트
확인.
끝내야
여기 핑.
라스트.
돼.
여기 이 번, 이 번, 이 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우리 쪽 겹 있다.
음.
많아 두 팀.
야, 물 좀 하나 들어가서 나 이거 뒤에 이거 먹고 올게. 바로. 안 위험하지?
때렸는데.
아, 여기 앞에.
뭐야?
이렇게. 입구.
오케이, 개피야. 아, 반절 때렸어.
여기.
나 가는 중.
아, 안 빨리게 안 빨리게.
얘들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어.
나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밖에 왔다.
이렇게 붙어
뒤에, 뒤에, 뒤에.
끝, 끝.
총이 없어.
야, 여기 핑. 근데 끝났고.
어, 바다야?
어, 십오 번 바사인데?
핑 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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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끝에.
일 번, 일 번.
방금 봤지?
어디?
여기, 여기 이, 번. 나 오른쪽 끝라인으로 돌게. 야, 이 번 누워있다. 잡았고.
철현이 형.
어?
일 번, 일 번을 뭐 일 번. 일 번 사람. 육 번 팀 또 죽었다. 육 번이 죽였고 하나 기절 상태.
오른쪽 가면서 킬 갖고 오자.
안 보여.
야, 내 앞에. 내 앞에 하나 잡았고.
하나 더 있는 거 조심. 형들 집까지 붙어봐요 일 번. 이거 더 안 하고 뺄까 그냥?
빠지자. 어.
어, 형들 빼죠. 저희 아까 그 빠졌던 차 쪽으로.
아, 뭐야, 이거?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야, 이러면 오른쪽 위로 올려서 저거 지금 잡아먹을 만할 것 같은데?
형들. 어.
몇 번이야? 삼 번 십일.
오른쪽이? 왼쪽이 말고? 왼쪽이 말고 오른쪽 위로?
어, 오른쪽, 오른쪽 위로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삼 번 끝났다.
한 번 끝났고. 아, 뭐야, 팔각정! 뒤에 팔각정 하나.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그냥 잡았어.
핑핑핑. 담벼락 일 번.
저기까지 갔다고?
야, 도핑해. 이, 일 번 뒤 왼쪽으로 가봐봐, 형들. 왼쪽으로. 잡았어.
나이스.
왼쪽 창고도 싸우는데?
뛰어보기, 뛰어다닌다. 야, 기다려. 이거 하러 갈래? 오른쪽?
형 저기 근데 지금 일 번 멀리도 있어.
에, 에, 바로 앞에, 아니야, 이 번, 이 번이야. 우리가 단체 써야 될 곳, 거긴데.
아 그래?
아, 아니다. 천천히 하자, 이러면.
어 왼쪽 집이랑 여기서 스킬 볼 거 많아서 그냥 천천히 해도 될 듯?
나 그냥 오른쪽 가만 보고 보자. 아, 새끼, 아, 둘 기절인데, 소리.
구매. 형 이거 차 타고 가져야겠는데?
어, 그냥, 야, 이거 밀어버리자. 얘네 공짜야, 공짜.
아 씨발 이거 저 와줘요.
애들 쪽 가봐, 그냥.
우장이 형 와줘야 돼요. 음. 쟤 못 넘어올 것 같아. 내가 싸놔가지고.
아, 같이 빠집시다, 같이 빠집시다.
불기절이야. 저기 불기절이야.
확인해. 왼쪽 봐야 돼. 일 번.
일 번?
소리, 사고 날 뻔.
네, 일 번.
이거 앞으로 같이 가주자. 일로 와봐. 왼쪽으로 와봐.
어 가줄게. 보고.
뭐야, 이거 차 버려?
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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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뛴다, 멀리 뛴다.
네, 뭐.
멀리 뛰는 거 잡았고. 뒤로 돌아오는 거 잡을 거야.
우리 in circle 일 번 쪽? 일 번 쪽 봐야 될 듯?
개념 하나 깔아놨고. 야, 여기 오른쪽으로 해봐.
얘 기절이다. 얘 오른쪽 기절.
오른쪽으로 해봐. 이 번으로.
잠깐 많이 열린다 근데. 어, 안 되겠는데?
야, 연막 추가하면 되지.
하나가? 확인 확인. 아, 연막 치면서 할게. 아웃서클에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나 잡고 올게. 기다려봐.
폭 갈게. 형 연막.
폭 가자. 어.
저리는 여기 조심, 여기. 핑바위.
폭 갔어? 폭 하나 더 갈게.
해야 돼. 어디야?
구매.
괜찮아. 이거 사, 사 대 이인가?
사 대 이 대 일, 사 대 이 대 일, 사 대 이 대 일.
그거 같이 봐줄게, 한번.
아, 뺐어. 바위 뺐어.
잡았고.
바위 뺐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연막 쳐줄게.
왼쪽 연막이랑 일 번.
아, 보인다, 보인다.
기절, 왼쪽. 왼쪽 기절이야, 끝에.
정면에.
길리?
아,
나이스.
충분히 저기도 다음 판에 끝낼 수 있어. 나 칠석 할게, 칠석.
확인.
지구 끝이다. 지구 끝.
야, 들어왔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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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아, 뭐야.
됐어.
아, 기다려봐. 이따 살릴게.
우정이 한번 살릴게.
B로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B모 왔다, B모.
확인했어.
천천히 기다려. 잡으면 B모 할 거야. 야, 하자.
기절이야. 그거 기절이야.
일로, 일로 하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기절.
잡았어.
나이스.
삼 핑.
야, 우창 존나 조용하다. 가냥 가자.
좌창도 있다. 나왔다. 가자. 고.
아, 야, 우창. 여기, 여기, 핑. 담벼락에 누워있다, 하나. 괜찮아?
아, 하게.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잡으면 밖에 찍어줄게.
기절 기절.
그러면 이거 밖에 조심. 쟤네도 오고 있을 수도 있어, 차창 애들이. 야, 우창 여기 붙는다, 핑. 이 번, 이 번. 이거 할 준비하자.
확인했어.
잡았어.
기절.
야, 나가면서 하자. 나가면서. 오른쪽으로 나가면서 하자. 우리 팀 일로와.
봐줄게 봐줄게. 쭉 빼 쭉 빼 쭉 빼.
좋았어.
나이스. 이번 판 우리 팔 킬 치킨? 아니구나. 그냥 치킨 먹으면 끝나네. 팔 킬 치킨이 아니라.
나 치킨 먹으면 끝나.
킬 필요 없잖아, 이제.
네. 에 자전거 내려요.
내
소리 너무 커요 그거. 주변에 있으면 다 들려요.
따개비 뭐 안 보이고 집도 뭐 안 보이는데? 따개비로 올라가자. 천천히 올라와요. 애들 오는 거.
내가 보라고?
아이 차련이 형 차련이 형, 형 말고요.
차 터진다, 핑해.
어?
와, 링스 받았다. 괜찮아, 괜찮아. 나 안 죽어, 안 죽어.
살릴 생각해야 돼.
이거 올인원 있는 사람 없지? 저 까,
나이 아 나 없다.
벗어줄까?
저 까빠 좀 벗어주세요.
나 없다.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이거는.
어, 나이스.
<laughs>
<laughs>
확인했어. 서클 좋다. 남쪽 애들 와야 돼.
야, 여기 다 들어온다.
고정할게.
나랑 우정이 형 일 번 A 보고 거기 그냥 형이 딱히 먹으면 무적 아니야?
잠깐만. 나 할게.
남쪽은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형 혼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남쪽은.
아, 그럼 내가 오면은 알려줄게, 차라리.
아 확인했어. 차련이 형 그만 올라가고 제 쪽으로 오세요.
야, 올라올 준비한다, 얘네.
안 보이는데 계속?
형 여기 여기 생각 연막 확인.
야, 올라왔다. 여기, 여기 핑. 핑해, 올라왔어.
확인.
일단 안전해.
우리 여기 볼게.
이거 앞에 있다. 내 봐줘야 돼. 내 봐줘야 돼. 나이스. 나 바로 살리러 와.
잡았어?
차련이 형 바로 와. 하나 더. 내 쪽.
잡았어. 그 잡았어.
그리고
오른쪽 하나 기절.
지현아.
아, 내 앞에 붙었다.
얘네 파밍해.
네, 빼면서 해요.
잡았어, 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왼쪽 아래 잡아줄게. 왼쪽 아래 잡았어. 왼쪽 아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왼쪽까지 깎아도 돼.
이러면 너 따라와봐.
발까지.
따라와봐 따라와봐. 우리 팀 따라와봐.
야, 이 번까지 깎아봐. 이 번까지 깎아봐. 괜찮, 괜찮. 나 살릴 생각 하지마. 왼쪽 더 기어서 이따 저 나무로 갈 생각 해봐요. 어, 이거 왼쪽으로 하자 이러면.
우리 팀 와봐요 와봐. 우리 팀 내 쪽으로 와봐.
기절 상태 포함 하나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앞에 좀.
앞에. 바로 왼쪽. 바로 왼쪽 하나. 바로 앞. 라스트 둘.
우정이 뒤 우정이 뒤 나무. 잡았어 잡았어.
천천히.
하나 기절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드디어.
와.
와, 우정이 형이 방금 에임 서치 뭐예요, 방금 형님?
아, 마지막 거까지 딱 잡았어야 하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주 이등 싸움이었군요.
피아이 오님 킬내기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엔 승훈이 형이라고 부르자. 그래도 둘이 슬슬 친해지는 것 같다. 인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